빵.
아, 뺑.
이거 안 되면 죽는 걸로 퉁치기로 했습니다.
뺑 돌아가야 돼.
두, 주. 자, 잘 뛰어봐. X다!
자, 여기 잡는 것까지는 된단 말이야. 그지?
이거 죽는 것도 하나의 옵션이죠, 그죠? 죽는 것만 모아서 동영상 만들어 십오 분짜리로 열 개는 나올 듯. <laughs> 그러게요.
자, 여기서 고리를 걸어가지고, 고리를 걸어가지고 저 앞에, 저 앞에 보이지?
한번 죽는 것도 한번 해볼까요? 어. 음, 음.
잡는 거. 저기를 뛰려고 하는데 이게 안 돼.
더 길게 늘어뜨려서 해야지.
하, 미치겠어, 진짜.
해봐.
아니, 늘어뜨리는 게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벽 타고 뛰는 거라서.
그러니까, 해봐.
어머!
아! 뭐 한 거야?
아, 진짜 놔버렸다. 아, 짜, 착각했어.
아! 그 새끼를 까먹다니.
아!
잘 좀 해봐, 좀.
아, 왜? 아, 진짜 미치겠네.
봐봐, 된대잖아.
아, 되는데, 알았어요. 아, 나 지금 좀 뭔가 멘붕이야. 지금 좀, 멘탈적으로 지금 좀 안 좋아.
그저 방향키 입력을 제대로 하래, 하래잖아.
아!
그만. X 안 됐어?
했는데. X는 그거고, X는 그거야.
아, 이거. 잘 좀 해봐.
X는 저기 던지는 거고.
누나 잘 좀 해주세요.
누가 누나라 불렀어.
나.
안 돼.
어이씨, 왜 안, 어, 이거 안, 잘 안 나오지? 방향키를 장, 잘못 입력해서 꺾어뛰기가 나온다고.
그래요?
자,
하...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 여기서, 아, 몇 번을 보는 거야.
해.
여기서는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잡는 거야. 아! 아, 이것도 안 잡아줘, 이제. 아.
우와! 안 된다, 안 돼. 잘 좀 해봐.
아, 나 왜 이러지? 아, 이 정도까지 안 되는 건 아니었는데 왜 이럴까, 갑자기?
몇 번을 죽는 거야, 시작하자마자.
몰라, 왜 이래. 헤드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내 맘대로 안 되는데?
네 손가락이 문제 있는 거야, <laughs> 패드가 아니라.
<laughs> 그런 거니?
야!
이거 봐! 왜 이래! 아!
야, 저거 건 상태에서 한 번에 가지 말고 기다려서 가.
한 번 해도 된단 말이야, 원래.
그래, 명상의 시간을 가지, 가지래.
명상의 시간은,
너 지금 멘붕돼서 그래.
아, 그건 나도 아는데. 기다려봐. 아. 아, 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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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날라 그래.
다시.
그래, 이렇게 하고서 왔다가, 아, 이렇게 할게.
왔다리. 왔다리.
시야를
왔다리.
왔다가.
오. 액션 킹. 그렇지! 됐어!
아, 이게 문제가 아니야. 여기까지는 했어, 아까도.
갑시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고.
어, 밑에 뭔가 있다, 근데. 그지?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그죠? 자.
이게 문제가 아니야. 여기가 문제라고, 여기가.
그죠? 쉬면 하루에 삼십 퍼센트 컨트롤 감소 옵션이 붙은 손을 가지신 듯.
<laughs>
<laughs> 됐잖아!
자, 여기, 여기가 문제라고.
거기 나왔잖아. 좀만 내려가. 내려가봐. 밑으로 안 내려져? 안 되나? 그럼 가봐, 그러면. 거기 다 온 거 같은데? 그죠? 게임도 하다가 안 하면 감 떨어지죠, 그죠? 왜 거의 다 왔잖아. 자.
기다려봐. 늘렸다가.
그렇지! 됐잖아!
어, 됐다! 아, 알았어.
네 손이 나쁜 거야! 그죠? 게임, 게임계 마이다스의 손.
자, 여기서. 아, 이거 점프하면 왠지 떨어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어.
그죠? 물론 이분들은 감이 문제가 아닙니다.
어우! 안 떨어졌어!
어, 좋아, 좋아. 여러분, 컨트롤 천재입니다. 보통 재능이 아니에요.
<laughs> 왜 이래. 잠깐만.
그죠? 감이 없다기보다, 뭐랄까, 자기 원하는 대로 손가락이 안 움직인다고나 할까? <laughs>
어우, 씨. 아, 나 이제 점프할 때마다 무서워. 점프가 제일 무서워.
나도 너 때문에 무서웠어.
아, 저쪽으로 올라가던데?
저쪽으로 올라가는 거야?
아, 이쪽 어떻게 올라, 아니? 그건 아니고, 이렇게 삥 돌아갈 거야.
저 봐봐.
저 상자 먼저 치우고.
아, 뭘, 씨, 뭔데? 뭔가 체크포인트 생겼다. 그지? 저거 먹어. 먹어!
안 먹어짐.
어?
어!
가, 아, 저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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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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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끼는 거 무서워 죽겠어! 어우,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좋아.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잡았어!
그렇지! 됐다!
어!
오른쪽 봐봐. 뭐야, 아무것도 없어.
아, 이거 상자 옮기려고.
아, 요거를.
어.
오! 오!
어! 어!
오!
어!
네, 어떻게!
어! 어!
어떻게, 좀 보자!
어!
오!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씨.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깜짝이야. 아, 애니버서리 점프 게임이군요.
아, 이거 어떻게 옮겨?
Y 눌러봐. 어? 밀어야 되나? 아, 떨어뜨리는 거야.
아, 그냥 밀어야 되는구나.
밀어버려.
여기서.
밀어버렸어. 그래서 체크포인트! 좋아!
아,
오, 놀래라, 씨.
아, 놀래라.
무서웠어.
나도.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아, 물로 뛰어들고 싶지만 물에는 악어가 있어서.
여기서 아까 그거 잡고 내려와. 올라오, 올라오는 길이 있었잖아.
아, 여기?
응.
그래?
잡고 내려가면 되지. 아, 이거 엄청 무섭다.
아, 무서워.
자,
아, 여기서 잡을 수 있어?
몰라.
못 잡을 것 같은데?
<laughs> 대각선으로 뛰어봐, 그러면.
<laughs> 아, 안 돼! 그런 것 따위 안, 어.
될 것 같은데?
두 개 내려야 돼, 두 개 내려야 돼, 두 개 내려가지 마. 내려가, 두 개 내려야 돼.
아, 두 개 내리는데 어쨌든 내려가야 돼.
하나 들어가고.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하나 더 있, 어디 있나 봐봐.
아, 저쪽에 있다. 그래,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
저쪽으로 가야 돼. 아, 저쪽에, 저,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그래, 가야 되는데. 여기서 뛰면은 왠지 옆으로 빠질 것 같지 않아?
돌아가면, 어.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이쪽으로 간 다음에 빡 뛰는 거야.
아, 기다려봐.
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지.
그래, 그래.
자.
와, 나, 그래, 맞아.
어, 아닌데? 이것도 안 됐는데?
안 돼, 이거. 안 돼.
이것도 안 됐어.
그게 아니야. 옆으로 가.
아, 어떡하지?
올라가, 삼. 그저 위에 봉 있는데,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이쪽으로 잡고 가려 그래요. 그냥 대각선으로 뛰어.
아, 안 된다니까. 분명히 죽어. 나는, 난 분명히 죽을 거야. 아!
됐잖아!
아! 안 죽었어.
가자.
신이시여.
그렇지. 왼쪽으로. 방 뛰어. 방.
방.
방. 좋아.
어!
방.
어!
방.
어!
빙빙.
어.
빙빙 돌아.
안전빵으로 갑시다. 안전빵으로. 나 이제 빨리빨리 하면 안 돼.
그죠?
신중에 신중을 가해서 해야 된다고.
점프하는 게 낫죠.
둘, 셋!
저,
이야! 오!
놀라라.
오, 좋아, 좋아.
자, 아무도 없지, 여기.
어, 여기 잡아야 될 판이 왠지 여기를 잡아야 될 것 같지?
어.
느낌이?
앞으로. 방 뛰어. 방. 한 번 더 방.
오!
돌려버려. 방방.
자, 신중하게 해야 돼.
방방. 그렇지. 보니까 이 스마트폰이 그 보급돼갖고 이게 뭐 방송을 본다든가 유튜브를 본다든가 핸드폰으로 누워서 볼 수 있다는 게 참 좋더라고요.
아! 잡았어!
네, 옆으로 가자.
잡았어! 잡았어!
일리씨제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왔어!
일리,
왔어! 올라가, 올라가! 아, 왔어, 왔어!
일리씨제이님께서 안녕하신가, 힘세고 강한 밤 누군지 물어보신다면 나 일리씨제이 EXBC 최고예요. 호홍 그러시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분 참 웃기셔.
강한 밤까지 힘세고 강한 밤.
<laughs> 이거를 근데 어디, 내가 볼 때는 있잖아. 이거 내려야 되는 것도 어디다 내려야 되는지에 따라 다른, 달릴 수도 있어.
그건 그때가 생각해. 지금 당장 생각할 수가 없잖아.
아, 근데 나중에 걸려있으면 어떡하려고. 어딘가에 걸린다던가. 어? 안 밀어져.
땡겨봐. 어? 밀어버려.
어, 나 떨어질 것 같아, 같이.
쫙 밀어버려. 오, 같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오, 좋아, 떨어졌어.
자, 밑으로 떨어뜨렸어.
떨어지면서 이거 원래 박살나야 되는 거 아닌가?
뭐야, 여기서 뛸 수 있나, 나? 나 여기서 뛸 수 있어?
몰라.
못 뛸 것 같지 않니?
알 수 없어.
아, 여기를 더 이상 갈 수는 없어.
알 수 없습니다. 그래도 뛰어봐.
뛰어봐. 체크포인트 됐겠지?
옆으로 뛰어야 되나 그러면? 가운데 잡, 잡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아, 잡는 게 없나?
그지? 없는 거 아이가?
아, 없는 거구나. 잡는 게 없어. 그럼 어떡해?
약간 옆으로 뛰는 거지.
돌아가야 되나?
옆으로 뛰는 거지. 아, 밑에도 있네.
아, 여기 밑으로 내려갈 수 있다. 아, 내려갈 수 있다.
자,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좋아!
아, 무서워라. 참.
아, 가문의 영광인가요? 저희, 저희도 가문의 영광입니다.
아우!
감사드립니다. 좋아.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이가? 그지?
응.
그치? 오, 좋아.
어우.
좋아. 살살 내려가.
아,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어, 여기도 악어 있나? 악어 있을 필이네.
요즘 컨트롤이 늘은, 늘은 건가요?
아, 진짜요? 어, 이럴 수가.
근데 지금 일리시제이님께서 오시기 전에 수없이 죽었어요, 이미.
온지,
오, 좋아!
온, 어, 뭐야, 이거!
그렇지. 나이스.
뭐야! 아, 깜짝이야. 이거, 밑에 저거.
뭔데? 뭔데?
깜짝 놀랐어!
아, 와, 뭐, 와, 뭐야!
열나 무서워! 아, 그림자 열나 무서워!
와, 그림자! 밑에 그림자. 내 그림자가 더 무서워.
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옆으로 가는 거 아니야?
밑으로 떨어져, 그냥? 옆으로 가는 것 따위 없어.
여기서 온 거야?
아, 그냥 밑으로 내려왔어.
그럼 내려와야겠네. 갈 데가 없잖아.
여기 내려와서 뭐해?
옆으로 돌아갈 데도 없지. 야, 해봐.
내려가, 그럼.
죽으면 죽는 거지.
죽는 게 아니라, 뭐가 있나 해가지고.
체크포인트 돼 있잖아. 자, 저거 뭐야? 먹는 거야? 드삼!
나이스.
Yes!
여긴 악어가 없나 보네?
아이고, 시간을 백. 그죠? 물은 떨어져도 안 죽죠, 그죠? 죽음.
아, 근데 여기까지는 했는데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으앙, 죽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올해 말에, 말쯤에 내가 올해 죽은, 어?
응.
우리 게임 방송하다 죽은 거 싹 모아갖고 스페셜로 올려, 한번 올려볼까?
응.
쫙 편집해갖고.
아, 물 다 꽉 차게 해가지고 있잖아.
아니, 내 말 들은 거야?
어? 알겠다. 물 꽉 차게 해가지고 저 상자들을 위로 올려야겠어. 끝 꼭대기까지. 맞지?
뭐라고? 어, 뛰어갖고?
그거야. 응.
아, 십 미터 이상에서 물로 떨어져도, 떨어지면은 시멘트 바닥에 떨어지는 충격 같다고요? 아, 그렇군요. 컨트롤이 늘면 공간 지각 능력이 떨어지고, 공간 지각 능력이 늘면 컨트롤이 안 돼. 그렇죠? 아예 아무것도 안 돼요.
됐어.
뭐가 되는 게 없어요.
여기다 밀어놨어. 어! 어, 뭐야? 아예 바닥으로 떨어졌네?
씨, 뜨질 않는다. 망했다. 역시 네 생각에 들어갔어.
아, 씨, 망했다.
멜로디님 안녕하세요.
어떡해?
그죠? 바람 스페셜이죠, 그죠?
어떡해? 어떡해?
예, 와, 아까 아홉 시 반쯤 시작했어요.
아, 롤 하고 오셨군요.
어, 어떡하지?
로투투님 안녕하세요.
어떡해?
아, 죽어야지 뭐.
어떡해? 아, 일단 여기서 물, 물 빼야자.
지혜님 안녕하세요.
물 빼자. 물 어디서 빼더라? 물 빼는 거 여기도 있, 아, 저쪽에 있다.
여기, 여기 있잖아, 옆에.
물을 차오는, 차오르게 하면 안 되는데? 빼야 되는데? 어느 쪽이, 아, 근데 어느 쪽이 물 빼는 건지 모르겠어.
아, 카스 칠팔구님 안녕하세요.
어떡해? 이렇게 했다가 물이 차오르면 어떡해?
이 유, 유니티 그거 좀 사양이 높다 그러더라고요. 그죠?
아! 물, 안 돼! 물이 차오른다! 안 돼! 어, 빠진다, 빠진다. 아, 빠졌어. 빠졌어!
빠진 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아니.
무조건 내리면 돼, 올리는 게 아니래.
아, 빠지는 거야. 빠지, 빠뜨리는 거야, 일부러.
아, 옵션을 다 꺼도 이십육 프레임 나오나요? 그렇구나. 아, 궤적화라는, 아, 그렇군요. 유니티, 아, 아쉽네요.
자, 그러면은, 잠깐만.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저쪽에 벽이 보인다.
유니티.
뭔가,
아, 유니티 때문에 컴퓨터까지 바꾸셨구나.
뭔가 파는 게 보인다.
부럽네요. 저희 컴퓨터 바꿀 돈이 없어요.
아, 이쪽, 이쪽. 오! 잠깐만.
원래래.
어, 여기서 어떻게 가?
아, 칠육공이 간당간당하다고? 저도 좀 궤적화하긴 했죠, 그죠? 아, 카운터킬님께서는, 음, 컴으로는 슬슬 게임 포기 중이시구나. 콘솔로만. 저희도 좀 하고 싶구나.
어. 자, 여기서 어떻게 하지?
들어가는 거야, 이거.
일단 쟤네를 죽이자.
어, 저 악어, 악어 때!
아, 여기다가 상자 놓는 거구나? 여기 밑에다가.
아, 반갑다. 용돈 삭, 삭감되셨구나. 저희는 용돈이 없어요. 둘 다 없어요.
죽었다. 어, 뭐가 이게 키키킥 하는 소리가 나? 무섭게 시리. 어, 뭔 소리야? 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네, 저게?
뭔가 올라온다! 아니, 아닌가, 아, 아닌가? 어디서?
아, 악어가 여기서 죽어갖고 그렇구나. 아, 저기다 내려야 되나 보다, 저거를.
그런갑다.
그래갖고 뭐 했어, 먹지, 이거?
아, 콘솔은 그래픽이 별로, 별론가요? 아, 그렇구나.
아, 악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심즈포 무설치 깔다가 안, 안 됐다고요?
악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저 미친 거 아니야? 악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콘솔, 콘솔이라도 차세대, 아니, 뭐야, 피씨보다는 한계가 있구나. 아, 그렇구나.
와라, 악어.
야, 아무래도 그, 그 모니터 차이인가요, 그러면?
그렇지.
Thank you very 감사 팔로잉.
팔로잉 감사합니다.
아, 팔로잉 감사합니다. 어씨, 악어 이거. 악어, 미, 아, 이거.
밑에, 밑에 있구만.
어, 죽일 수 없어. 밑에 있어갖고.
저거 뭐야, 저거.